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연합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죽을 생각이 없는 우리네 교인들에게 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건들과 직면하고 곤혹스러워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이죠. 그들은 애굽에 내리는 참혹한 10가지 재앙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 홍해가 갈라지는 바다를 건넜으며 매일처럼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었어요. 참 두렵고 떨리는 눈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기이하다 못해 회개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은 사사건건 불평하고 원망하기를 마다하지 않았죠. 심지어 고라와 다단과 백성들 지도자 250여 명은 모세를 대항하기까지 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땅에 갈라지게 하여 삼켜버리시는 징벌을 내려서 온 백성이 공포의 도가니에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아침에 백성들은 또다시 모세를 원망하고 대들고 있으니 섬뜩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하나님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들의 마음은 언제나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한다고 말이죠. 미혹이라는 말은 속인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그들의 반항적인 행동은 누군가에게 속아 넘어가서 한 행동이라는 말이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 속의 사건이 이해하지 못하는 게 어디 그뿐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설교 시간에 듣는 달달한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자신들이 이해되는 말씀과 선호하는 하나님만을 받아들이겠다는 작정이죠. 그게 우리네 교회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이에요. 성경에서 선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무리가 된 까닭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를 족할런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누가복음 14장 26절에 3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서 없었으면 좋겠다고 여기는 대표적인 말씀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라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제자의 조건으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싫어해야 하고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도 버려야 한다고 명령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망대를 세우는 비유와 전쟁에 나가는 왕의 비유를 곁들이며 자신의 소유를 죄다 버리지 아니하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콕 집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런 기준에 의하면 당신은 제자가 될 수 있겠어요? 망대를 세우고 전쟁을 하러 나간 임금님의 비유는 제자가 되는 방식을 빗대어서 말하고 계시죠. 말하자면 자신의 생각과 방식으로 결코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자가 되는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부모 형제와 가족을 포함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결연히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라야 한다고 일갈하고 계시는 이유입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이란 자신의 생각과 계획, 자신이 선호하고 사랑하는 것, 자신이 바라고 욕망하는 것이나 거꾸로 자신이 싫어하고 하고 싶지 아니한 것들을 죄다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이나 예수의 명령이라면 절대 복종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니라면 당신은 제자가 아니라 종교인에 불과하겠죠. 이쯤에서 애굽을 떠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자신의 뜻이 배제된 상황에서 모세를 통해 명령한 하나님이 싫었던 것이죠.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며 반항하기를 꺼리지 않았어요. 그러나 기이하게도 그게 그들의 본심이 아니라 미혹되어서 그런 생각을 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누가 그들을 속이고 미혹시켰을까요? 그게 바로 미혹영입니다. 미혹영은 사탄 마귀를 지칭하는 것이라고 모르는 이가 없을 거예요. 미혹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생각을 넣어주어 속여서 하나님을 대항하고 모세에게 대들게 사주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되는 사건일까요? 귀신들은 하나님처럼 영이라 영원 불멸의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그때 존재했던 귀신들은 지금도 우리네 교회 주변을 떠돌면서 교인들의 머리를 공격하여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는 공격을 하고 있겠죠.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에베소 2장 3절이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로마서 8장 5절에 7절이죠. 그러므로 당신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면서 육체의 욕심을 추구하며 즐거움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죄다 하나님의 원수인 사탄 마귀의 자녀들인 셈이죠. 그래서 교회 바닥을 밟으며 예배의식에 참석하여 두둑한 지폐를 헌금 바구니에 넣고 있더라도 그들은 마귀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원수인 셈입니다. 대부분의 우리네 교인들이 그렇죠. 그들의 기도 목록들을 들어보세요. 그 어디에도 하나님의 뜻이란 없어요. 자신의 욕망을 채워주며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목록만 나열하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죄와 지옥을 말하는 이들을 이단 비스무리하다고 내치고 귀를 가리고 달콤한 위로와 격려, 입에 발린 축복과 구원을 쏟아부어주는 삯꾼 목자들에게 은혜 받았다고 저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죽을 생각도 없고 죽지도 못하는 이들에게 천국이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내 교회에서 실종된 지 오래이죠. 그러므로 당신이 심판대 앞에서 어떤 말을 듣더라도 경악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멸시한 그 혹독한 대가를 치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요. 감사합니다.